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과 이천이십 학년도 여행지리 수업을 함께할 김태두라고 합니다. 어, 작년에 제가 이 학년 수업을 들어가지 않아서 제 모습을 별로 이제 보지 못한 학생들도 있을 텐데 어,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수학여행을 따라갔었어요. 올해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수업을 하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좋은 기억을 쌓아가는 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밑에 나오고 있는 어, 이메일 주소가 제 이메일입니다. 수업하다가 궁금한 점이 있거나 과제를 해결하는 도중에 의문사항이 생긴다. 그러면 언제든지 밑에 나와 있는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시간이니까 지리란 무엇인지, 그리고 지리학에서 공부하는 내용들은 어떤 것인지, 다음으로 여행지리 과목은 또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geography의 어원은 고대 그리스의 학자였던 에라토스테네스에 의해서 명명되었습니다. 지구란 뜻의 지오, 그리고 기술하다는 뜻의 그래피가 서로 붙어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어서 설명하면 지구를 기술하다, 지구를 설명한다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 어, 지리는 사람들이 사는 모든 장소와 지역에 나타나는 각종 자연적, 인문적 현상을 탐구하는 학문이라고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설명해보면, 음, 지리는 어디에 무엇이 왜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인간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떤 영향을 끼친, 끼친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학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배우는 여행지리는 이 지리학을 여행이란 주제로 풀어나가고, 풀어나가는 과목입니다. 우리 삶에 있어가지고, 우리 생활에 있어가지고 여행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죠. 이런 여행이라는 주제로 우리는 지리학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행지리 과목에서 어떤 내용들을 우리는 앞으로 공부해 나갈 것인가? 먼저 여행에 필요한 지식, 그리고 기능, 가치, 태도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세계 각지에 나타난 여러 가지 인문환경, 그리고 자연환경에 대해서도 공부하도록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다양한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도 알아볼 거고, 또 이제 여행의 특성, 그리고 새롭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여행의 변화 모습들에 대해 가지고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결국에 이렇게 여행지를 공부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어, 뭐 다른 거 말고 편협하지 않고 넓은 시야를 가진 음, 지구촌 공동체를 생각할 줄 아는 민주시민이 되기를 바래, 바래 보겠습니다. 어, 우리는 이 여행지리에서 어, 여행을 왜 어떻게 할까? 이 단원을 시작으로 매력적인 자연을 찾아간 여행, 뭐 다채로운 문화를 찾아간 여행, 이런 순서로 쭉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행지리 과목의 대단원들을 한번 간단하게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단원, 여행을 왜 어떻게 할까? 뭐 말 그대로 여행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준비 과정들, 그리고 여행을 하는 마음가짐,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한번 알아보는 단원이고요. 그리고 이 단원, 매력적인 대자연을 찾아간 여행. 여기서는 세계 각지, 뭐 국내 각지의 지형, 기후, 그리고 뭐 생태와 관련된 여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단원, 다채로운 문화를 찾아가는 여행. 여기서는 세계 그리고 국내의 축제, 종교, 건축, 문화, 예술과 같은 여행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고요. 그리고 사 단원, 인류의 성찰과 공존을 위한 여행. 여기서는 산업이라든지 전쟁과 관련된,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전쟁과 관련된 뭐 유적지 또는 음, 시대가 지나는 과정에서 새롭게 나타나고 있는 관광의 유형들에 대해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 단원, 여행자와 여행지 주민이 모두 행복한 여행. 이 단원에서는 요즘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공정여행이라든지 생태 관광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육 단원, 여행과 미래사회 그리고 진로를 마지막으로 어, 이제 삼 학년이 끝나고 여러분은 졸업을 하게 될 겁니다. 저는 일 학기 때 이 일 단원, 여행을 왜 어떻게 할까? 그리고 이 단원, 매력적인 자연을 찾아가는 여행, 이 부분을 어, 수업할 거고, 다음에 정지영 선생님께서, 저 말고 또 들어오시는 선생님, 여자 선생님 계시죠? 정지영 선생님께서는 다채로운 문화를 찾아가는 여행, 이 부분을 어, 수업해 주실 겁니다. 먼저 이제 첫 번째 단원, 여행을 왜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의 시작점인데요. 먼저 그러면 여행을 왜 하는가? 내가 여행을 왜 시작하게 되었을까? 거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 즐기던 게임이 있는데요. 그 게임을 시작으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면 좋겠네요.
저희 게임은 대항해 시대 쓰리라는 게임입니다. 어, 제가 초등학교 때 밤을 새워가며 즐겼던 게임입니다. 게임의 시대, 시대적 배경은 십오 세기 후반 유럽과 인도 사이에 바닷길이 없던 때로 당시는 바스코다가마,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와 같은 탐험가들의 활발히 활동하던 시대입니다. 밝혀지지 않은 항로를 개척하고 다양한 발견물을 찾아내는 것이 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물론 실제 역사에서 서양이 그랬던 것처럼 다른 동양의 도시를 공격하는 것도 가능하고 무역에만 전념하여 돈을 많이 벌거나 다른 거 다 무시하고 루피처럼 해적왕이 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당시 세계의 바다를 주름잡, 주름잡던 힘있는 국가는 포르투갈과 스페인이었는데 일단 포르투갈 사람으로 캐릭터를 설정하고 어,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카카라는 사람이 저택에서 불러서 일단 가보니까 음, 뭐 이야기를 합니다. 요약하자면 지금 이슬람 세력이 동양, 동양과의 육상무역로를 장악했고 그래서 돈 벌기 어려우니까 캐릭터, 그러니까 나한테 바다를 이용해 인도까지 가는 새로운 길을 찾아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직 인도까지 가기에는 초반이라서 돈도 부족하고 배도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가다가 죽을 겁니다. 그래서 근처에 있는, 리스본 근처에 있는 쉬운 발견물부터 차근차근 찾아나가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 리스본이라는 도시에 있는 도서관에 가면 다양한 발견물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고, 음, 힌트를 얻고 나면 저택에 가서 나 이거 찾아올 테니까 후원 좀 해주세요 하고 계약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공을 했을 시에 보상을 받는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게 됩니다. 도서관에 가서 뭐 책을 보니까 몇 가지 힌트가 나오네요. 아마 입만 있는 짐승은 하마 같고, 음, 뭐 책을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헤로도토스의 역사는 상당히 지금도 유명한 책이죠. 아프리카 남단은 어, 희망봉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델포이 성지는 실제 그리스에 지금 존재하고 있는 유적지, 유명한 유적지고요. 비교적 쉬운 축에 속하는 카르낙 거석군에 대한 힌트가 나왔습니다. 어, 이 정도면 책을 다 읽어, 읽은 걸로 뭐 보고 이제 계약을 하러 저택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시장에 가가지고 항해에 필요한 뭐 육분이와 나침반 같은 거 살려니까 어, 진행이 안 되네요. 저택 먼저 가야 되나 봅니다.
카르나크 석굴을 찾아보겠다고 이야기하고 계약을 진행합니다. 다음에 다시 이제 시장으로 가서 바다에 나가서 길을 잃지 않게 해줄 도구들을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이 필요할 거고, 나의 위치를 알려줄 수 있는 육분의, 경보, 경도와 위도를 통해서 나의 위치를 알려주는 육분의를 구입하겠습니다. 내 개인 배를 살 돈은 없으니까 보스가 빌려준 배, 선원과 식료품을 싣고 바다로 나가보겠습니다. 이 게임에서 찾아야 하는 발견물들은 대부분 현실에 실제로 존재하는 겁니다. 어, 마찬가지로 지금 찾으러 가는 카르, 카르나크 석굴도 실제 프랑스 서부 지역에 있는 유적지입니다. 프랑스 서부 지역에 있는 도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낭트가 보이네요. 낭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도 낭트는 프랑스의 주요 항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위도와 경도가 표시되도록 설정하고 정보를 얻기 위해서 어, 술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주인한테 정보를 알려달라고 하니까 어, 술을 팔아줘야 된다고 하네요. 프랑스에 왔으니 음, 와인으로 역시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정보를 들어보면 어, 도시의 북서쪽에 카르나크 석굴이 위치한다는 아주 명확한 정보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제 성문을 통해 도시 밖으로 말을 타고 나가 보겠습니다. 위에 있는 유적지 모양으로 가보면 짠 하고 목표하던 카르나크 석굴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리스본에 있는 계약을 했던 호스트한테 다시 바다를 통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교역소에서 일단 프랑스에 왔으니까 그냥 가면 아쉽잖아요. 어, 교역소에서 프랑스의 특산물 와인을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다른 지역에 이동해서 팔면 돈이 좀 될 것 같아요. 하늘에 떠있는 구름은 지금 바람의 방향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즘 현대시, 현대의 배들은 동력을 이용하기 때문에 딱히 바람의 방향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에 시대적으로 이 당시에 대항해 시대의 배들은 대부분 범선이었기 때문에 바람의 방향을 아주 잘 이용해야 훌륭한 항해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항해 지도를 보면 지금 전 세계에서 우리가 이동한 지역의 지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택에 들어가서 이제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칭찬도 받고 돈도 받았습니다. 저 위에 뭐 큰 왕궁이 보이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꺼지랍니다. 이건 나중에 더 유명해진 다음에 오라는 이야기고, 어, 수도원을 또 발견했습니다. 리스본 시내에 있는 아주 유명한 수도원입니다. 이 당시에 많은 뱃사람들이 이 수도원에서 바다에서 안전하길 기원하고 출발을 했다고도 합니다. 자, 이렇게 게임의 초반부를 잠깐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 대항시대라는 게임이 제 삶에 돌이켜보면 상당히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크게 진로에도 영향을 주었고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해준 큰 계기가 되었고, 그리고 제가 참 여행을 좋아하는데 여행을, 어, 항상 꿈꾸고 실행에 옮기도록 하는 하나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이 게임하는 과정에서 인도항로를 개척하고 신대륙도 발견해보고 콜럼버스다, 콜럼버스보다 먼저, 그리고 아무래도 한국인이다 보니까 왠지 또 조선에 한번 가보고 싶잖아요. 지구 반대편에 있는 조선까지 어, 배를 타고 이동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지도를 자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제 책상에는 컴퓨터 옆에 항상 이 부도책, 지도책이 놓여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사회과 부도 또는 지리과 부도라는 제목으로 봤을 거예요. 자연스럽게 지도를 많이 접하게 되고 게임을 통해 가지고 세계 각지의 여러 가지 특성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아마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지난 뒤에 고등학교 때도 그 흔적이 머릿속에, 기억 속에 조금이나마 남아 있었나 봐요. 그래서 고등학교 수업을 듣는데 과목 중에 지리가 가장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대학교도 지리교육과로 진학을 하게 되었고 이 자리에 이렇게 지리교사로서 어, 앉아있게 된 겁니다. 비록 코로나 때문에 직접 얼굴 보고 이야기 못하지만 어쨌든 화면상으로나마 이렇게 지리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어, 세계 각지에 대한 로망을 결, 어, 이 게임이 심어줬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음, 특히 게임의 시작점인 리스본, 그리고 게임 도중에도 이 리스본에는 상당히 자주 드나들게 됩니다. 포르투갈의 도시 리스본, 수도죠. 음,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지리상의 발견이 이루어지던 격변의 시대의 중심에 서 있던 포르투갈의 리스본에 실제로 꼭 가보고 싶다는 어, 마음을 먹, 먹었고, 실제로 몇 년 전에, 이, 삼 년 전에 리스본에 제가 이제 방문했을 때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도시, 뭐 프랑스의 에펠탑, 뭐 런던의 뭐, 뭐 다양한 것들을 보더라도 봤을 때보다도 저는 이 리스본에 갔을 때의 기억이 아주 강하게 남아있습니다. 즉, 어, 제가 가능한 한 많은 여행을 하고 많은 것들을 어, 돌아보고 싶은, 많은 것들을 경험, 경험해보고 싶다는 음, 제 나름대로의 가치관을 가지게 된 계기가 결, 뭐, 결국에는 이 게임이었던 거죠. 어, 여러분은 왜 여행이 하고 싶은가요? 여행을 통해 가지고 어떤 것을 느끼고 싶습니까? 이제 저와 함께 공부해볼 첫 번째 단어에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이란 무엇이고 왜 여행을 하는가? 먼저 제가 제시한 과제물을 통해 가지고 스스로 한번 답을 구해보기 바랍니다. 나머지 내용은 다음 시간에 어, 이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